뭐야 이 새끼들 다. 이거 뭐 공짜야? 이거 이거 스리슬쩍 미드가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강타 써야 된다. 아니 이런 새끼, 이게 악랄한 새끼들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스리슬쩍 이 새끼들이 강타를 써. 아니 그 뭐야 막타 치려고 그래. 강타 막타 쳐야 돼요. 성강타 썼다간 좆됩니다. 미드가 막 씨발 막타 치고 막 그 와중에 막 혼돈을 틈타서 좆대 진짜. 그림자 없어 해. 아무 뭐 그림자 없다 해. 아 그럴 거면 들어가지 말고 더럽네 진짜 씨. 못된 거 같다. 뭐
당했습니다.
음! 어이 주리어까지. 어 슴사네. 그럼 슴사하게 찍자 우리. 그래 어디요? 저버려 그냥. 어? 야, 포탑 씹새끼야. 슴사네. 야 뭐야 문도야 개새끼야. 야 지원군 간다. 갈게. 우물 찢으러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훔쳐버렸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코 백업 지도. 자, 순식간에 오 킬 먹으면서 왕기각 슬슬 보고 있다. 진짜. 포탑 부셔주면 열정의 검 뜬다. 포탑 부셔주면은 못 부시겠네 근데. 그 와중에 씨에스. 아 근데 먹었어야 돼. 내가 열정의 검 때문에 했어. 저 나왔으면 열정의 씨에스 한 두 마리 세 마리 먹으면 열정의 검 나오니까 다음 다음 텐 때. 나 거의 고래야 고래. 브라움 새끼 나한테만 죽는 것 같아. 각 지린다. 각 괜찮다 이거. 야 궁을 써야지 새끼야. 궁, 궁. 와 에코 극히함 쓰네. 야 에코야, 나 지금 채팅 한 번 있는데 먼저 궁 쓰고 존냐 써야지. 진짜 노답이다. 야 정신 차려. 블루 없다 이 새끼야.
아, 들어가! 아! 아, 그런 거 하지 마, 너. 니가 몸빵 되면 안 되지, 거기서. 와, 너무하네. 야, 내 뒤로 숨어야지, 이거는. 자크 진짜 보기 흉하다. 야, 내 뒤로 숨어야지. 그것도 맞짱 까면 어떡해. 그거는 도망갔어야지.
파괴했습니다.
아, 탄탄한 애들. 자크, 그래! 와, 더럽다, 진짜. 야, 이 씨발. 와, 좆될 뻔했다, 이거. 와. 아, 상당히 부담스럽네. 몸빵 돼, 몸빵 돼. 아, 몸 더럽다, 진짜. 아. 존나 단단하다, 와. 비사지에다가 태물방이니까 이 새끼 다 먹네, 아. 어떻게, 아, 잠깐, 문문도 탱이냐? 아, 어떻게 가져야지? 이거 하나 찡겨줄까, 이거? 거인 학살자? 넌 뒤졌다, 씨. 나 널 위야, 어? 널 위해서, for you. Bottom, 야, 은근히 게임 터져. 정신 안 차려. 자크 로아? 이런, 씨. 야, 자크야. 야, 아씨. 야, 루시안, 야, 루시안 자크한테 전해. 로, 로아, 아, 야, 지금 방송 보고 있네. 우리 편 방송 보고 있네, 누구야? 야, 자크가 로아를 왜 가냐? mana가 없는데. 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드야. 방심할 때 아니라, 이 새끼야! 코아이네, 이 새끼야, 어? 이 유단시탄 하고 있네. 아, 뒤질라고, 이 새끼야, 어? 아, 보기 안 좋아. 야, 문도 나한테 밀지 마. 문도 부담스러워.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도주 지려버렸는데 루시안 안 막아, 이걸? 아, 재단 쓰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서! 자크, 자크 있어 되겠다. 자크 있어. 야, 자크 로아 문제 있어. 자크 로아 문제 있어. 너 만화 없잖아. 만화 없잖아. 근데 왜 그걸로 가? 가자, 이 새끼야. 씨에스 지려버렸고. 이게 설마 궁수노물이 여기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잡을 수 있는데 잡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문도가 이렇게 커가지고 게임이 힘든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 제르미아님 감사해요. 와, 문도가 커가지고 이렇게 게임 힘든 건 오랜만이네. 아, 오지마, 개새끼야. 또 공바꿈이? 이거 이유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원딜 대 원딜은 그보다 족빠진다, 붙으면 진짜. 거의 제드급 딜러여가지고. 평타 존나 세가지고. 아이,
적을 당했습니다.
아, 어떻게 이즈리얼이 오네. 아, 무조건 솔킬 각이었는데, 아. 이즈 top에 있어서 이길만하다. 이즈, 이즈 top에 있어서. 아무무 내려오겠지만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와, 이즈가. 아, 이거 전체 채팅 써야겠다. 아, 채팅 한번 남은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나 못 이겨, 이 새끼야. 씨벌러마.
제압되었습니다.
못 이겨, 죽어도 못 이겨, 이즈리얼.
아군이 당했습니다.
챔피언의 상성이란 게 있어.
뭐, 선수님 줬다고 그러고 그래야? 들어와. 하드킹이야, 들어와. 문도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미래가 없어, 진짜. 뭐 없잖아. 있네, 씨. 아. 아무 공 없었는데 있네. 아, 내가 마방이 없네, 마방이. 마방, 마방이. 나도 문도 때리기 싫어. 앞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앞에 앞라인 건드려야 돼. 아, 에코 너무 약한데요, 에코. 에코. 약간 부키함수인데요. 그냥 기록 만들어버려. 뭔 궁이냐, 저거. 야, 그만 가도 쟤들한테 뒤지기 싫으면은. 아, 이 게임 좆된 거 같네. 아. 야, 루시안 뭐해? 아, 얘들 뭐해? 우리 편! 아, 진짜 너무 노답, 너무나 노답인 것. 야, 세 명 뭐해, 얘들? 루시안은 뭐해? 아니, 진짜 루시안은 뭐하고 있냐? 이거 에코 가능, 에코라면 가능성이. 자크, 자크, 자크 에어컨 해줘야지! 와. 이걸, 아이고. 보겸 방송인데, 텐트, 어? 넌 뭐냐? 너도 들어와봐. 이발 새끼야. 똑같은 새끼야. 아. 자크, 야! 더럽다, 새총발사. 와, 문도. 야, 문도, 야, 죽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야, 문도에 이렇게 터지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야, 봐줘라. 야, 이제야 봐줘, 봐줘, 봐줘. 미안해, 미안해. 좀 봐줘. 한타 한 번 더 해보자. 아, 한번 봐줘, 한번 봐줘. 봐줘. 아, 좀 봐줘. 아, 존나 노잼이네. 아, 블리츠 하는 거 봐. 아니, 자크 템에도 소름이었어, 진짜. 아, 식스센스 봤을 때도 이 정도 소름까지는 아니었다. 씨발, 진짜. 진짜 족수아지네, 족수아지네, 진짜. 타워, 타워가 그래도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아, 아, 스트락에 난리 나네. 야,
전장의 지배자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자크야, 이게 자크가 후반에 지금 사십 분에 일 할 때 이게 녹을 게 아닌데. 야, 이제 좀 봐줘. 야, 새총발사 만화 없잖아, 새총발사. 자크야, 지금이라도 란두로 바꿔. 자네 주력들이 지금 이즈랑 제, 제드잖아. 란두 같은 거 안 하니까, 란두 같은 거. 야, 그리고 아이오니아에서 진짜, 아, 유주얼 서스펙트 소름 그 이상이었다, 진짜. 와. <laughs> 아니, 이게 식스센스는 유주얼 서스펙트 넘어섰네, 지금. 아, 뭐야, 쟤.
아군이
아니, 루시아.
적이 미쳐
얘는 뭐 타와보다 더 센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쟤 뭐야, 못 잡아, 쟤. 아, 지지. 야, 문도 못 잡아. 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씨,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 또 졌어. 아! 아! 광속으로 떨어지고 있어. 광속으로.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야. 아니, 받은 피해량도 일이면 뭐야, 이거. 거의, 아. 야, 자크야, 너 자객 맞지? 야, 시몰에, 아, 야, 시몰은 그래, 그렇다 쳐. 야, 자크야. 로아. 아, 로아의 아이오니아. 저, 극딜 당하고 막 시몰 팔았네.